어떻게 됐죠? 아까? 저 죄송합니다. 케이비에스. 케이비에스 드라마 첫 입성인데 어, 너무 좋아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말로 표현을 못할 정도로 좋아요. 어, 케이비에스 드라마 어, 사랑합니다. 어, 그리고 <laughs> 아까 또 중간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?
네, 마지막 질문부터 드릴게요.
<laughs> 키스신의 비결이요? 비결? 음, 힘드네요 정말. 근데 어, 비결은 따로 없지만 어, 상대 배우분들에 따라서 정말 그림이 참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고성희 씨 굉장히 너무, 너무나 자연스럽고 뭔가 어떤 감동이 있어요, 사람한테. 정말 감동이 있어요. 그 예를 들면 키스신을 뭐 한다거나 예를 들면 뭐 손을 잡는 신이 있더라도 그 신이 끝나도 그 여운이 굉장히 오랫동안, 어, 오랫동안 그 여운을 줄 수 있는 배우이신 것 같아요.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키스신 어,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중간 질문은요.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새로운 모습 보여주고 싶으시다면이었는데요. 네, 시간이 없으니까 두 문장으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두 문장이요?
<laughs> 짧게. 네.
어, 그래요. 어, 지금까지 또 했던 드라마랑 어, 또 다른 아마 모습일 거고요. 감독님이 또 연출력이 너무나 훌륭하셔서 저는 감독님 그냥 따라서 가면 굉장히 멋지기도 하고 따뜻하기도 하고 굉장히 또 아프기도 하고 그런 다양한 모습, 네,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